칸소네 위력 떨쳐준 히트곡 ‘행복은 가득히, 일 씨엘로 인 우나 스탠자'에 얽힌 흥미있는 일화를 들려드린다. 1960년대 미국에서는 히피 물결이 세차게 몰아치면서 젊은이들의 입김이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사회 분위기를 변화시켜 나갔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when the
이 시기는 미국 로큰롤의 광풍 같은 위력에 대항하고자 프랑스의 이브 몽탕, 에디트 피아프, 샤를르 갱스브루 등이 주도한 샹송 신드럼과 이태리 밀바, 도미니크 모듀뇨, 질리오라 칭게티 등이 주도한 칸소네 열풍이 치열하게 각축을 벌여 대중음악계에서는 가장 다채로운 세계 각국의 음악을 접할 수 있었던 시기로 거론되고 있다. 유럽 음악 중 샹송이 다소 귀족적인 기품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칸소네는 막걸리 냄새를 풍기듯 서민적이고 친근한 느낌을 선사해 국내에서는 물론 동양권에서 호응받았던 음악 장르이다. 마리오 마토리 감독의 푸른 파도여 언제까지나 1960는 감칠맛 나는 풍성한 칸소네를 배경음악으로 사용해 이 장르 음악이 대중성을 넓히는 데 일조한다. 당시 절정의 인기를 누리고 있던 칸소네 가수 밈모 도미니크 모듀뇨는 자신이 이끄는 밴드를 이끌고 연주 여행을 다니는 것이 유일한 즐거움인 홀아비이다. 그에게는 9살 된 깜찍한 딸 레티치아 마리아 레티치아 가조니가 있다. 밈모는 인기에 걸맞게 늘 여자들과의 스캔들이 양념처럼 따라다닌다. 이 와중에 부잣집 미망인 메르세데스 린다 크리스찬은 밈모에게 끈질긴 구애를 하는데 그녀는 밈모의 딸인 레티치아를 기숙학교로 보낸 뒤 두 사람만의 달콤한 시간을 가지려는 음모를 꾸민다. 이를 눈치챈 영악한 소녀 레티치아는 메르세데스를 쫓아내기 위해 아버지에게 새로운 연인을 직접 찾아주기로 작정한다. 이렇게 해서 레티치아는 같은 동네에 사는 미렐라 안토넬라 루알디를 적극적으로 추천해준다. 그런데 미렐라에게는 심포니 오케스트라 지휘자 겸 정통 클래식 학도인 파울로 페라리라는 애인이 있었다. 하지만 레티치아는 자신의 당돌한 계획을 성취시키기 위해 아버지 연주회에 미렐라를 초대해 자연스런 만남을 주선한다. 이때 미렐라와 함께 온 그녀의 애인 파울로는 밈모가 구사하는 대중음악에 대해 하찮은 음악으로 평가 절하하는 발언을 해 부친과 심한 언쟁을 벌이는 예기치 않은 사건이 발생한다. 그 후 여름 휴양지인 이스키아 섬에서 연주 공연을 갖고 있는 밈모의 공연을 마침 가족과 함께 휴가차 와 있던 미렐라가 관람하게 되면서 그녀는 밈모에 대한 호감을 품게 된다. 이 일을 계기로 자연스럽게 가까워진 두 사람은 마침내 한 가족의 울타리를 꾸리게 된다. 영화에는 당시 유럽 최고의 칸소네 가수로 대접받고 있던 도미니크 모듀뇨가 부친 밈모 역으로 등장해 제 까사 Resta un l'uomo in fracc La Nonna Maddalena 등 주옥 같은 칸소네 선율을 들려주었다. 무엇보다도 푸른 파도여 언제까지나를 거론할 때면 바로 연상되는 배경곡이 18세의 미나 마치니가 불러준 Il cielo in una stanza이다. 국내에서는 행복은 가득히로 알려져 있다. 이 노래는 극중 밈모와 미넬라가 커플로 맺어지게 되는 이스키아 섬 공연장에서 흘러나왔던 노래이다. 당신이 내 곁에 있을 때면 이 보랏빛 천장도 사라지고 여기 있는 우리 두 사람 위로 푸른 하늘이 보이네라는 가사는 두 연인을 축복하는 멜로디로 쓰였다. 이 노래는 발표 당시 무려 반년 이상 전 유럽 히트 차트 정상을 차지해 지금도 여름 휴양지의 정취를 떠올려주는 해변 노래이자 칸소네의 매력을 일깨워준 노래로 각광받고 있다.